성경의 인물 가운데 한동안 잊고 살았던 아벨, 아벨의 제사, 아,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어, 저는 이름이 아벨인 사람은 처음 봤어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 아벨 목사님 성산교회 위임 목사로 세우셨는데, 권면은 앞으로 목회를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당부의 말씀이니까, 아, 이미 아시는 바처럼 성산교회는 하루아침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고 오십 년의 역사가 있는 교회이고, 어, 제가 홈페이지를 잠깐 봤더니 우리 현상민 목사님이 이 대 목회자로 그렇게 나와 있, 있습니다. 아, 위임이, 예, 위임이. 아, 예. <clears throat> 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원로 목사는 일 대인지 처음인지, 예, 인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원로 목사가 된다는 것이 오십 년 역사 가운데, 예, 처음으로 성산교회 원로 목사로 세워진 우리 현상민 목사님, 이십칠 년 동안 목회하시면서 얼마나 땀과 눈물과 또 희생과 헌신과 모든 삶을 다 쏟아부은 교회가 아, 이 성산교회 지금의 모습입니다. 우리 아벨 목사님께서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서 예, 전임 목사님의 정신과 신앙과 믿음과 비전과 목회 철학과 이 모든 것 바톤을 이어받는 그런 모습으로서 예, 앞으로의 사역이 더 힘있고 훌륭한 목회의 걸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 우리 이아벨 목사님, 저는 현상민 목사님을 생각할 때마다 늘 말씀에 집중하시는 목사님이셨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들은 월요일 되면은 좀 쉬지 않습니까? 그런데 월요일 날 이미 다 설교 준비를 끝났다라고 자랑 삼아요. 나 설교 준비 다 끝났어. 부러웠어요. 저희들은 토요일까지 신음하고 있는데 월요일 날 다음 주 설교가 다 이미 끝났으니까 그만큼 말씀에 헌신하고 집중하신 모습이었는데, 우리 이아벨 목사님, 네, 목회자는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야 돼요.
앞으로 말씀을 잘 준비하시고 또 목회 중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프로그램 쫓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셨으면 더욱 좋겠고, 그 다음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교회를 목회하면서 만나지는 크고 작은 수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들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친구들에게 묻기도 하고 선배들에게 묻기도 하지만은 다른 거 없어요. 일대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바라고, 목회의 중심이 정말 기도에서 나오는 그런 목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것은 우리 현상민 목사님은 운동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운동, 축구며 족구며 뭐 할 것 없이, 예, 나보다 못하는 것은 자전거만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다른 제이 대 원로 목사가 되어질 때까지 건강 때문에 문제 있어서 목회를 접었다라는 소식이 들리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앞으로 나랑 같이 자전거 타십시오.
지금 치는 박수는 저를 향한 박수가 아니고 앞선 목사님을 향한 박수겠죠. 지금부터는 저를 향한 박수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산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참 복된 날입니다. 아, 오랜 세월 동안 교회를 눈물과 헌신으로 세워오신 우리 현상민 목사님을 원로 목사로 추대하고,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신 우리 이아벨 목사님을 또 위임 목사님으로 모시는 정말 복된 자리입니다. 어, 이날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산교회를 향하여, 향하여 새로운 일을 향하시는 귀한 역사의 자리입니다. 이처럼 기쁘고 감격적인 날에 어, 누구 못지않게 성산교회를 사랑하는 한 목회자로서 어, 여러분에게 권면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원로 목사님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깊이 간직하십시다. 오늘 여러분이 누리는 성산교회의 영광은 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물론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통로로 우리 현 목사님을 사용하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의 땀과 눈물 그리고 믿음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영광스러움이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는 지난 이십칠 년 칠 개월 동안 성, 성산교회를 목회하시면서 어, 정말 말씀과 기도로 교회를 이끌었고 또 참된 믿음의 길이 무엇인가를 몸소 보이셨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목사님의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신앙의 지도를 따라서 여러분의 믿음이 이만큼 성장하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열정적인 헌신으로 인하여 오늘 교회는 이렇게 아름답게 성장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목사님의 헌신과 수고를 우리는 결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으로 목사님을 계속하여 오랫동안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비록 성산교회에서의 교회 사역은 이제 은퇴하시지만 늘 선교에 대한 빚진 자의 그 마음 때문에 은퇴를 한 후에도 우리 성남도에 파송을 받아 라오스로 떠나는 우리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계속하여 기도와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우리 교인들에게 권면과 함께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로는 우리 위임 목사님에 대해서 순종과 협력으로 함께 뜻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마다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모세 이후에는 여호수아를, 엘리야 이후에는 또 엘리사를 세워서 그 사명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산교회를 위하여 형산 목, 현상민 목사님을 세우셨고 우리 현 목사님의 뒤를 이어 또 성산교회를 위하여 일할 새로운 목회자 우리 이아벨 목사님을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목회자의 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산교회를 새로운 시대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제 부르심의 계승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을 순종과 협력으로 함께 감당해야 합니다. 리더십이 바뀌면 분위기도 바뀌고 또 방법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씀의 방향이 새로워질 수도 있고 또 목회의 스타일이나 사역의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혹 목사님의 새로운 비전과 방향이 낯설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목사님의 어, 목회 방향과 스타일을 열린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밤낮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말씀을 선포하는 자입니다.
목사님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도 함께 무릎을 꿇어주시고, 또 목사님이 말씀을 선포할 때 여러분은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또 목사님이 제시하는 사역의 길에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같이 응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성산교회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올린 우리 원로 목사님의 그 헌신과 사랑의 수고 위에다가 새롭게 위임 받으신 우리 위임 목사님의 새로운 비전이 더해지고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위임 목사에 대해서 순종과 협력으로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산교회를 더욱 건강하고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로 세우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 성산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영광을 받으시고 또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감사합니다.
북서 강동교회 정규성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아, 제가 두 시에 이 예식이 시작됐는데 열두 시까지 왔었거든요. 아, 그리고 우리 현 목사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근데 우리 현 목사님이 오늘, 어, 원로로 추대를 받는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새롭게 위임을 하시는지 그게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열정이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어, 라오스에 대한 그 선교에 대한 비전들, 어, 그런 이야기를 나누신 모습을 보면서 이십칠 년 칠 개월이 되는데도 이렇게 뜨거움을 하나님 앞에서 가질 수 있구나. 그게 너무 아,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저를 저도 이렇게 보면 정 목사, 정 목사 따뜻하게 그러면서 선배 또 동료 후배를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을 멀찍이 보고 있었거든요. 아마 그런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따뜻하게 섬기지 않았겠나 그렇게 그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칠 년 칠 개월이 되면 사실은 기진맥진 할 법도 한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섬겨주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생생하게, 어, 이, 저, 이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처럼 이 원로 추대식을 받은 거 보니까 참 목회 잘하신 것 같아요. 네, 하여간 축하드리고요. 어, 제가 우리 이 목사랑은 칠 년을 함께 교회에서 섬겼거든요. 어, 우리 이 목사를 이렇게 보면서 아마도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지켜보셨겠지만 참 온화한 사람입니다. 어, 부딪힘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끌려다니는 사람은 아니에요. 뭔가 할 것 있으면 정확하게 해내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참 좋은 목사다, 아, 참 자랑스럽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아, 그리고 사실 이 목사는 어, 부모님이 목회를 하셨잖아요. 아, 그런데 이렇게 삶을 이렇게 가끔씩 나누다 보면 엄마 아빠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했겠나 하는 그런 어, 그 자랑의 과정이 있더라고요. 어, 부모님에게 자랑스러웠던 우리 이 목사인 것이 확실합니다. 아, 뿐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늘 아내랑 지내는 모습, 아, 아내도 늘 이렇게 남편을 너무너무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이 이뻤어요. 어, 아마도 오늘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우리 이 목사의 어, 목회 여정이 계속 되어질 게 저는 확신해요. 우리 성산교회의 귀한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 참 좋다, 우리 목사님 참 자랑스럽다, 분명히 그런 이야기들을 할 거라고 저는 의심하지 않거든요. 아, 참 좋은 어, 교회, 어, 또 좋은 성도들과 함께하는 우리 이 목사의 이 목회 길이 너무너무 축복된 길이라 믿습니다. 아, 두 분에게 어, 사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 사무엘하 오 장에 하셨잖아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아, 우리 현상민 목사와 이아벨 목사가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 그런 귀한 앞으로의 삶 통해서 하나님께 더 쓰임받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자랑스러움이 되면서 주의 나라 이루어 가시는 우리 귀한 현 목사님, 우리 사모님, 우리 이 목사님, 우리 사모님, 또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하드립니다.